구찌 14,000원 스니커즈 출시됐다네요. 14,000원? 140만원이야 이거. 벨라루스 기반의 패션 테크 기업 워너와 구찌가 협업으로 만들어낸 3D 증강현실 스니커즈다. VR 스니커즈? 뭔 말이야 씨발. 나만 지금 이해를 못한 건가? 여러분, 경기도에 생긴다는 고양이 입양센터랍니다. 경기 화성시에 생긴다는 고양이 입양센터인데 외관도 고양이 모양이고 내부 시설로는 고양이 보호시설, 동물병원, 입양상담실, 격리실 등을 갖춘다고 합니다. 강아지와 달리 개별 영역을 중시하고 햇빛을 좋아하는 고양이의 생태적 특징을 반영해 설계했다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제가 유일하게 기부를 하는 곳이 이제 그 동물 관련된 곳인데 참 동물 유기묘나 유기견을 보면 참 가슴이 아파요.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보고 있으면. 아니 옛날에 그런 기부를 좀 했었습니다. 최근에도 다시 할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난 그런 식을 좋아합니다. 그런 식의 기부. 내가 직접 가가지고 이제 유기묘나 이제 유기견 그런 봉사활동을 하고 그 원장님한테 직접 주는 걸 좋아합니다. 이런 계좌이체보다는. 그래서 좀 약간 계좌이체로 이런 거는 조금 약간 믿을 수가 없었어. 아, 여러분, 그건 너무 쓰레기 같은 생각이지 않을까. 그의 개들 이래 돌봐주는 원장님이 막 그런 거를 막 그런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같이 이렇게 봉사활동을 해보면 딱 느껴요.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인지 아닌지 바로 알 수 있어요. 아니, 현찰로 준다는 게 아니고 거기를 내가 직접 가보고 이제 봉사활동을 하고 이제 그 자리에서 계좌이체로 바로 드린다고. 현찰로 주는 게 아니고. 사람 속을 어떻게 알아. 그건 맞습니다. 근데 동물들과 있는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루이비통 남성 여름 신상 실사. 이거 얼마일까? 200, 300?
이거 좀 약간 페인팅이 덜 된 것 같은 느낌이. 약간 그 반티, 반에서 축구하면 한번 빨면 약간 반짝이들 떨어지면. 이거 이쁘다. 되게 고급진데. 이거 이쁘네. 이거 이쁜데? 364만원. 364만원. 가죽 데님 믹스 모노그램 블루종 537만원. Embroidered water color 셔츠 1195만원. 1000? 아, 근데 진짜 이게 이 상상을 초월하는구나, 명품들은. 근데 정말 이제 약간 사교 모임을 가면 이렇게 티가 나야 됩니다. 이거 누가 봐도 비싼 거구나. 누가 봐도 루이비통이구나. 그런 게 좀 약간 티가 나야 돼. 아, 저도 약간 그 고급 사교 모임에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좀 뭐라 해야 될까. 그때 제가 하와이안 셔츠를 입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랑 또 이제 얘기를 못하고 쓸쓸하게 돌아왔던 기억이 납니다. 군사 컨텐츠 유튜버 끝판왕 등장함. 유병호 해군 특수여단 UDT실 준위 전역, 강릉 잠수함 최초 내부 진입, 제1연평해전 45일간 작전 임무 수행, 항구적 자유작전 아프가니스탄 파병, 청해부대 사진 11진 파병, 미국 헌신 군인본부 용기 부분 수상.
여러분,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 원사랑 준이 중에 누가 높아요? 원사 위가 준이에요? 아니, 나 진짜, 진짜 몰라가지고. 오빠, 이 정도면 얼마야? 오빠, 아니, 재영이가 헬스장 못 간다고 샀는데 이거 비싸지? 얼마 정도 해? 아, 이거 요즘 가성비 좋은 게 많이 나와서 한 30만원이면 더 하겠다. 우리 매부가 실속 있게 잘했네. 아, 이건 완전 최소한 10만원 이상은 받지 않았을까. 조카 유치원 추천 뽑으러 간 백수. 누나 유치원 됨. 럭키가이가 가줘서 된 거니 수고비 3만원 받았습니다. 알았다. 계좌번호 불러봐라. 백수 일찍 일어나서 조카님 되라고 목욕재개도함. 이분은 이제 노동의 가치를 조금 이제 모르시는 게 아닐까. 최소 30만원은 받아야 되는데, 그 어린이집 데리고 가서 막 박수 쳐주고, 하여튼 뭐 온갖 뒤치다꺼리 다 하는데 3만원은 좀 너무 짜지 않나. 아, 추첨이라고요? 유치원을 추첨을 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냥 자기 마음만 먹으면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아니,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래요? 아, 유치원을 추첨을 해서 들어가? 이거 뭐 아파트 추첨 받는 것처럼? 이거 진짜 컬처 쇼크다. 나는 내가 이 유치원 애 보내야겠다 하면 바로 가는 건 줄 알았어. 인기가 많은가 보네. 많이 바뀌었네. 그럼 요즘은 해바라기 반 이런 거 없겠네? 해바라기 반, 얼룩말 반, 그럼 다 기린 반, 무슨 뭐 반포자이 반, 힐스테이트 반, 시그니엘 반 이렇게 나뉘나. 호불호가 갈리는 책장 디자인. 아, 참 존나 별로입니다. 아, 약간 병 걸릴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보면. 아, 이거, 아, 뭔가 좀 난 별론 것 같아. 개불편합니다. 아, 씨발, 이 공간 뭐야? 이 공간, 이 조금 남아있는 공간. 애인이 내 몸만 보고 사귀는 걸까? 작년 말에 사귀기 시작했어. 내가 먼저 좋아했는데 걔도 날 좋아했는지 티내주고 해서 썸 타다가 사귀었어.
100일 때부터 호캉스 가자고 하더니 며칠 전에 일주일 후에 날 잡고 그때 가자는 거야. 근데 되게 그걸 기대하는 것 같길래 말투나 행동 뭐 처음이지 막 너무 설렌다는 약간 티내는 거 말로 설명인데 나는 혼전순결이다. 연애가 몇 년 이러지 않으면 힘들 것 같다 하니까 너도 생각이 바뀔 거라고 처음이라 무서워서 그런 거야. 오빠가 뭐 몇 달을 더 기다릴 수 있대. 그치만 나는 혼전 막 그런 게 너무 무서워서 생각이 바뀔 것 같지 않다고 하자마자 다음날 헤어지자고 통보받았다. 근데 뭐 이건 가치관 차이니까요. 뭐 이런 호전 순결에 대해서 뭐 뭐라 할 자격도 없고 뭐 안 맞으면 뭐 나중에 뭐 헤어지면 되는 거고 뭐 이건 뭐 가치관 차이 아니겠습니까? 사람마다 갈리는 반지의 제왕 선호도, 반지 원정대, 두 개의 탑, 왕의 귀환. 이건 왕의 귀환이죠. 반지 원정대 두 개의 탑 두 개 다 너무나 재밌었지만 왕의 귀환이 훨씬 더 재밌고 그냥 세 개 다 정말 역사의 획을 긋는 개띵작. 나 혼자 산다에 나온 샤이니 키 집 방개수, 채광 좋은 광활한 거실, 테라스 반대편에는 깔끔하고 모던한 주방, 이사 2주차의 심플한 침실, 휑한 침실한 또 다른 작은 방, 침실 옆에는 영화방, 반대편에 있는 다른 문을 열면 드레스룸, 옷방 안에 또 옷방이 있음. 방이 몇 개예요? 저 정확히 안 써봤는데 방이 자꾸 새끼 치는 거예요? 두 방을 지나 보이는 숨겨진 또 다른 방. 저 정도 <laughs> 지금 남의 집 아니야? 쪽방이 많아서 기준이 애매하니까 어디까지가 방 한 개인지 본인도 잘 모르겠다가 확 트인 한강뷰 테라스. 와, 뭐야? 테라스에 텃밭. 어? 아니 근데 다른 집인가 여기는? 내 생각인데 이런 곳은 나중에 재개발만 돼도 거의 뭐 가격 한 3배, 4배로 팔 수 있지 않을까.
나도 저런 약간 로망이 있었는데. 집 좋은 집 이사 갈 때 아니, 그게 아니고 살면서 어쨌든 간에 그런 데 갈 일이 있단 말이에요. 그 모델하우스 가면 항상 60몇 평짜리 집에 한번 가봐봐. 가봐가지고 방이 몇 개인지 세어봐. 들어가면서. 그래도 기억이 나네. 만리장성 근황. 만리장성? 뭐 콘크리트로 다 넣은 건가? 아니 왜? 아, 보수한다고. 아, 근데 만리장성이 좀 생각보다 낫네. 아니 씨발 무슨 아니 난 삼국지 보고 거의 뭐 넘을 수 없는 차원의 벽 수준의 높이인 줄 알았는데. 아니 저는, 여러분 저번에도 이거 보셨죠? 함곡관. 이게 <laughs> 함곡관입니다. 저 이거 보고 굉장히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아, 킹덤 함곡관 생각하고, 아, 킹덤 함곡관 보여달라고. 이게 그 <laughs> 킹덤 함곡관. 아, 나 이거 보고 진짜, 아, 나 이거, 그 좀, 괴리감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대한민국 10대 주식 부호 순위. 10대? 정석원 16세 지분평가에 890. 이게 억원대겠죠, 당연히. 890억. 정서윤 14살 890억. 석홍 19살 388억. 조토리 17세 271억. 지우 13살 200억. 후연이 12살 200억. 윤지 12살 200억. 성아 12살 200억. 12살에 200억 있으면 어떤 느낌일까? 진짜 어떤 느낌일까? 아예 못 느끼겠지. 현실 체감이 안 되겠지. 한 번쯤 해보고 싶은 스포츠. 아, 이거 갑자기 씨발 상어 튀어나와.
뭔가 재밌을 것 같기도 한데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시청자들도 몰입하게 만드는 세체업의 옵저빙. 여기 숨어서 만약에 조이가 오면, 조이가 온다면 DRX 잠보하고 T1 찾는 장면에서 전체 시야 끄고 부시 들어갈 때 클로즈업 하는 조나스트롱. 해설회원, 아니, 그러니까 해외 해설들도 나이스 조나스트롱, 나 이런 거 좋아하면서 칭찬함. 여러분, 조나스트롱님이 자나 때 1회 바이 찍어주신 분 아니에요? 나 그걸로 알고 있는데. 제 옛날에 바이 그거 공상초행책 들어갈 때 잡아준 게 조나스트롱입니다. 아, 조나스트롱님입니다. 야, 명랑 핫도그. 역시 명랑 핫도그 좋아하시는 분. 아, 명랑도 굉장히 맛있는데. 아니, 근데 핫도그 1,500원이면 싼 거 아니에요? 싼 거 아닌가? 싸잖아. 아니, 씨발, 겐지스도 1,500원인데 핫도그 하나에 1,500원이면 싼 거지. 근데 여러분 또 이미 약간 이제 배달 음식에 절여져 가지고 이제 슬슬 이게 개돼지가 돼가고 있는 겁니다. 어느 순간부터 배달료 2,000원 또 이제 저는 해자로 보입니다. 이게 좀 이상해져 버렸어. 이게 완전 그게 기준이 약간 맛이 가버렸다 해야 되나? 배달 음식 16,000원이면 굉장히 싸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옛날에는 아, 너무 비싸다 이랬는데. 철없는 30, 40대 꾸러기 표정 아재 특징. <laughs> 아, 이건 레알인 듯. 이거, 소름 돋는데? 여기에 배 나오고 술 담배 <laughs> 존나 좋아함.
포기하지 말라던 브레이브걸스도 포기한 팬. 포기하지 말아요 우리. 오늘 삼선역에 올라온 브레이브걸스 지하철 광고 존버의 아이콘이 된 이제 브레이브걸스가 포기하지 말아요 우리라는 말이 너무 감동적입니다. 정작 오늘 이제 브레이브걸스 갤러 한 명은 꼬북좌한테서 그냥 접고 포기해라는 DM을 받았습니다. 아니 왜? 이쁘게 그리고 싶었는데 세상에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 안 되면 되는 거 해라. 3만원 용도별 체감 차이. 밥 한 끼 3만원 잘 먹었네. 술자리 3만원 적게 나왔네. 옷 3만원 싸게 잘 샀네. 1년 구독료 3만원. 아주 집안 기둥뿌리채 뽑아라. 아 이거 어느 정도 맞는 것 같다. 아 맞네. 여러분 국밥 한 그릇만 덜 드시면 여러분 쌍베 방송 광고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 달 동안 2PM 준호 오늘 소집 해제. 2PM 전원 군필 2PM 그래? 2AM이랑 2PM이랑 다른 건가요? 2AM이 조건 맞죠? 조건 옛날에 그 누구지? 아, 그 브리토 아니 뭐야 뭐지? 그 아브라 카타브라 그룹. 아 브라운 아이드 걸스. 그 그룹이랑 이제 거기 나왔던 가인 그 스모키 화장을 정말 유행시켰던. 오늘자 비트코인계 레전드 메디블록 호재 떴다. 거짓말이지. 설마 씨발 얘가 메디블록 뽑아주는 거 아니지? 메디블록 블록체인 기반 백신 접종 인증 서비스 개발 국내 최초. 좆대네. 와 씨발. 이제 침벤치는 가고 앵무새의 매매법이다. 웃기끼가 아닌 웃기끼 짹짹. 저게 바로 야생의 직감입니까? 호불호 갈리는 술집 안주. 아 이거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약간 좀 나이가 좀 젊으신 분들은 이거 모를 수도 있는데 이거 굉장히 맛있어요.
화채 시키면 욕하는데 막상 나오면 잘 먹는 사람도 있다고. 여기 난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기 그게 최고입니다. 수박에다가 이런 과일 넣고 사이다 들이부어서 또 사이다 위에 이렇게 설탕을 또 이렇게 쳐서 먹는. 실존하는 발도술 마스터. 아, 이 사람! 여러분 다 알지 않습니까? 그 비비탄 총. 마이치 이사오 방송을 통해 널리 알려진 거합도 마스터. 시속 60의 공을 훌륭히 1도 양단. 저 뭐야? 새우튀김 아니야? 시속 120으로 날아오는 새우튀김 컷. 시속 160으로 날아오는 야구공. 와, 아이. 시속 320으로 날아오는 비비탄. 시속 821로 날아오는 테니스공을 자른 기네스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외에도 4개의 기네스 기록을 보유하고 있다고 한다. 번외. 820. 근데 여러분 이게 그 스크린 야구장 가서 여러분 100만 한번 보십시오. 100만 돼도 일반인 못 칩니다. 저 80 정도는 그냥 치겠다 싶어갖고 들어갔는데 80도 무서워서 못 치겠더라고. 몽골 초딩 특징. 저 뭐야? 말을 타고 다니네. 아니, 안장도 없는데 말을 타고 다니.